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닛 공사 어, SVO, 에스브이오에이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를 보시면요. 이 목적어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 여기가 object라고 돼 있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에스브이오는 어, 주어, 동사, 목적어로 되어 있는 삼형식 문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A라고 되어 있는 건 아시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어, 시간이랑 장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시- 어, 중요한 건 뭐냐면 에스브이오가 있는데 요게 있어야 이 한 문장이 완성이 된다는 얘기예요. 어, 만약에 A가 아니라 M일 경우에는 없어도 문장의 흐름이 끊기지가 않는데 A가 있으면은 어, A가 만약에 있, 있는데 만약에 A를 해석하지 않고 해볼 어, SVO 주어 동사 목적어만 해석을 하면 해석이 잘 원활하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죠. 에스브이에이, SVOA 문형은 장소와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적 어구래요. 근데 목적어 다음에 꼭 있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걸 한번 밑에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번 A bad workman blames his tools 이렇게 돼 있죠. 어, 서투른 거죠. 나쁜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서투른이란 뜻이에요. 서투른 어, 그 일하는 사람이죠. 직공인 그의 장비를 탓한다라는 거예요. 네, 주어, 동사, 여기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십삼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Don't put the cart before the horse. 여기 밑에 보시면요. 여기 있죠. 에이브이, 에이브이오에이의 문형에서 보시면 put place lay는요. 어디에 놓다라는 뜻이 있어요. 어, 피피엘이에요. PPL. 우리 PPL 많이 얘기하죠. 그렇게 외워두시면 돼요. PPL. 음, 피피엘은 요걸 기억해 주시면 돼요. 여기 put, place, 여기 보시면 lay 이런 걸 기억해 주시면 된다. 어디에 놓다. keep이라는 이 동사는요. 상태 유지 동사는 계속해서 뭐뭐 하다, 어떤 것을 유지하는 거잖아요. 근데 삼형식에서는 넣다, 보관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 볼게요. 어, don't put the cart before the horse. 어, 뭐예요? 말 앞에 어, 수레를 놓지 마세요. 두지 마세요. 라는 거죠. 어, 놓다, 두다라는 뜻이에요. 놓다, 여긴 놓다라고 했으니까 놓다만 쓸게요. 두다라는 거예요. 그걸 넘어가시면 되고요. 여기 근데 보시면 don't가 있으면 아시죠? 동사 원형 나오는 거 명령어예요. 목적어가 되 는 거예요. 여기는 before가 전치사, 전치사다라는 것을 보시면 전치사긴 하지만 어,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거 하나만 더 얘기하자면 여기가 A 구문이죠. 어, 카트를 수레를 놓지 마세요. 근데 어디다 놓지 말라는 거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거죠. 말 앞에. 음, 이게 없으면 before the horse가 없으면 어, 이게 완벽한 문장, 좀 완벽한 문장이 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기, 어, 문- 완벽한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어, 여기 A라는 어, 여기 수식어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삼십사 번을 한번 해보시죠. According to an old saying, great hopes make great men, 아, great men 이렇게 돼 있죠. 보시면 according to는 뭐뭐에 따르면 어, 오래된 어, 어, 오래된 말이죠. 그 옛말에 따르면 이렇게 옛말이에요. 옛말에 따르면 여기는 m이게 됐네요. 옛말에 따르면 great hope, 여기 hope이 보시면 엄청난 뭐야, 큰 포부들, 이거 포부들이라고 해도 되고요. 어, 포부들. 어, 엄청난 어, 기대들은요. 어, 포부들 기대들은 뭐예요? 엄청난 사람들을 만듭니다 라고 하는 거겠죠. 주어, 동사, 얘는 목적어 자리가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시면 돼요. 어, the term K-pop describes contemporary Korean pop music 이렇게 돼 있죠. 여기 그 용어라고 하는 K-pop이죠. 동격이에요. 합쳐서 이거 주어라고 할게요. Describes 설명합니다. 묘사합니다. 동시대의 어, 한국 팝 음악을 얘기를 합니다. 현대, 예, 동시대라고 하는 게 이게 현대예요. 현재, 현재라는 뜻도 돼요. 이게 동시대입니다. 동시대에 한국 팝 음악을 설명합니다 라고 하는 거겠죠. 이 자리가 목적, 목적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삼십육 번 One kind word, uh, word can change uh, someone's entire day. 아, 한 마디, 어, 한, 한마디의 친절한 말은, 이렇게죠. 한 마디의 친절한 말은요, can change, 바꿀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어, 전체 하루죠. 어, 전체 하루니까 뭐예요? 하루 일과를, 그치? 누군가의 전체 하루 일과를 변경시킬 수, 바, 변경시킬 수 있던, 있는 거예요. 여기 S는 뭐 누구누구이죠. 그쵸? 하루 전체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보시면 되고요. 넘어갈게요. 삼십칠 번. 어, depth of friendship does not depend on length of acquaintance. 어, acquaintance는요, 이게, 이게 뭐죠? 음, 친분이에요. 친분. 음, 친분이고요. Depth. Depth가 뭐죠? 깊이죠. 깊이. 깊이라는 뜻이에요. 깊이. Depth of, of friendship. 보시면 우정의 깊이는요. 여기 depend on이라는 뜻을 좀 볼게요. Depend on이라는 뜻은요. 뭐뭐, 뭐뭐에, 뭐뭐 의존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무엇에 의존하다. 첫 번째, 두 번째, 뭐뭐에 달려있다.
달려 있다라는 뜻이고요. 뭐뭐에 뭐뭐 좌우된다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 달려 있다라는 말을 쓰거든요. 여기 의존하다는 말은 너무 많이 쓰니까요. 어, 다 아실 것 같고요. 여기서는 의- 달려 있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주어 동사 여기 on까지를 같이 보는 거예요. 원래는 depend on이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 나오잖아요. 근데 요거를 이어 동사라고 취급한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목적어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해볼게요. 우정의 깊이는요. 뭐예요? 달려 있지는 않아요. 뭐예요? 친분의 기, 길이죠. 친분의 기간이에요. 길이 기간이라는 뜻이에요. 친분의 기간에 달려 있지는 않아요 라고 하는 거죠. length는 기간입니다. 어, 삼십팔 번 한번 해보시죠. I look forward to meeting you in person. 여기 in person은 직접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걸 기억해 주세요. 어, look forward to는 기대하다, 고대하다 라는 뜻이죠. 많이 보셨을 거예요. 기대하다, 고대하다. 여기는 전치사예요. 그걸 기억해 주시면 돼요. 나는 이렇게죠. look forward to는요. 여기까지 동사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meeting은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목적어로 보는 경우가 많아요. 예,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되는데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요. 주어 동사 여기를 주어 동사로 보고 forward는 앞에 이렇게 되는데 여기 천일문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동사로 봤어요. 고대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를 만나는 것이 직접 이렇게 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거를 근데 우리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해석이 잘 되잖아요. 이거는 깔끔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이렇게 분석을 안 하셔도 된다. 나는 직접 너를 만나는 것을 기대합니다. 고대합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구 번을 한번 해볼게요. Please place the plant close to the window. 이렇게 돼 있죠? 보시면요. Please가 있죠. 뭐예요? 뭐뭐 해주세요. 어, 뭐 여기 보시면 식물이죠. 식물을 두세요. 끝나면 끝났어요. 그럼 이상하지 않아요? 어디에 장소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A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 장소예요. 여기가 이게 A가 없으면 부사구긴 하지만 A가 없으면 부자연스러운 문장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식물을 어디요? 창문 가까이에 두세요라고 하는 거겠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넘어가면 될 것, 될 것 같습니다. 사십 번 Keep your valuables in a safe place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보시면 play, 아, valuables가요. 여기 s가 붙으면요. 귀중품이에요. 보석, 반지 이런 것 같은 귀중품이에요. 너가 이제 소중하게 다루는 것들. 그럼 여기 keep이 뭐죠? 여기 keep이 제가 뭐라고 했죠? 아까 전에 보관하다, 넣다 라는 뜻이에요. 너의 귀중품을 안전한 장소에 보관하다, 놓다라는 거죠. 어, 보관하다, 넣다. 여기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를 꼭 주의해 주셔야 해요. 너, 여기서 꼭 주의하셔야 돼요. 목적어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를 보시면 am이 되겠죠.
보죠. 안전한 장소에 우리의 귀중품을 넣으세요. 보관하세요. 라고 하는 거죠. 이 keep이 유지하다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keep은 너무 많이 쓰이니까 삼형식일 때는요, 보관하다, 넣다라는 뜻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보시면요. 또 여기 지금 어, 문장이 나와 있는데 문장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He became a teacher잖아요. 그는 선생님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한테 나온 그한테 이게 그가 그가 선생님이라는 상태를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 상태일 때 어, 상태 주어를 수식하는 상태일 경우에는 얘가 보어 역할을 해요. 근데 그는 선생님을 봤어요. 근데 여기는 그가 선생님인가요? 아니죠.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삼형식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삼형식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 역할을 했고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